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학 입시 표준 시험 중에 하나인 ACT가 최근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성적 인플레이션이 최근 10여 년간 심화되어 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학생들의 성취도가 저하되고 학교들이 제공하는 클래스의 rigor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교육자가 늘었습니다. 2010년부터 2022년까지 미국 고등학생들 사이에 꾸준히 성적 인플레이션이 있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 기간 비영리 교육 전문기관인 교육 향상을 위한 전국 평가가 학생들의 reading, 수학, 미국 역사 과목의 학력 수준이 꾸준히 하락하는 것을 모니터했는데도 학생들의 평균 GPA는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영어에서 평균 GPA는 3.17에서 3.39로 올랐고 수학에서는 3.02에서 3.32로 상승했습니다. 사회과학의 평균 GPA는 3.28에서 3.46으로, 과학은 3.12에서 3.36으로 각각 높아졌습니다. 심지어 2022년에는 고등학생의 89%가 영어, 수학, social science, 과학에서 A 또는 B 성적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19 팬데믹 이후에 학교들은 학생들의 learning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해 왔습니다. 졸업률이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오른 상황에서 교사들이 거의 대부분 학생에게 A 또는 B를 준다면 장기적으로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A를 받으면 학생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느낍니다. 부모는 자녀가 좋은 성적을 받아오니 자녀의 공부 습관이나 학교 생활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학생들은 필수 지식이나 기술을 갖추지 않아도 큰 어려움 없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브라운대의 학자들은 까다롭게 성적을 매기는 교사로부터 학생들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성적 인플레이션의 증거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국립교육통계센터가 발행한 2019년 고등학교 성적표 연구와 전국 교육진척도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학생들은 10년 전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높고 난이도가 더 높은 수업을 들었지만 실제로는 덜 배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추세는 대체 어떤 바탕에서 기인한 것일까요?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것은 많은 교육 지도자와 전문가들이 높은 수준으로 공부하거나 성적을 엄격하게 주는 것에 대한 전통적인 개념을 점점 더 불편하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평등한 평가라는 개념이 힘을 받으면 학생들은 교사가 성적을 자의적으로 매기거나 불공정하게 준다고 믿게 됩니다. 한편 학부모와 학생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적극적으로 변해왔습니다. 많은 학교 지도자와 교육자들은 학생 또는 학부모와 싸우는 것보다 그들을 달래는 것이 더 쉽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최근 intelligent.com에 따르면 교육자의 44%가 요즘 학생들은 교사가 준 성적보다 더 나은 성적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교육자 5명 중에 4명은 이러한 요구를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교사의 38%가 성적 문제로 학생에게 괴롭힘을 당했고 33%는 학부모까지 개입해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말한 것을 보면 이해가 더 쉬워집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성적 인플레이션의 피해자는 학생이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쉽게 좋은 성적을 받으면 학생과 가족은 잘못된 신호를 받게 됩니다. 교육자가 학생을 격려하고 노력을 인정하며 정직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둘째는 교육자들은 헬리콥터 부모로부터 교사를 보호하고 쉽게 좋은 성적을 주는 행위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양쪽 모두에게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셋째, 고등학교 졸업 전에 필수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국가가 표준시험 및 졸업시험을 관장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학들은 대학 교육을 받을 준비가 된 학생들을 선별하는 데 전력 투구해야 합니다. 성적 인플레이션은 학생과 부모, 교육자 모두에게 피해를 끼치는 암적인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